오늘 특송할 부서 나오셔서 특송해 주시기 바랍니다. 전도단들하고 교사 선생님들.
오늘 우리 같이 묵상할 하나님의 말씀은 누가복음 십사 장 십육 절에서 이십삼 절까지 보겠습니다. 누가복음 십사 장 십육 절에서 이십삼 절까지 봅니다. 자, 십육 절 제가 읽겠습니다. 이르시되 어떤 사람이 큰 잔치를 베풀고 많은 사람을 청하였더니 다 일치하게 사양하여 한 사람이 이르되 나는 밭을 샀음에 아무래도 나가보아야 하겠으니 청컨대 나를 양해하도록 하라 하고, 또 한 사람은 이르되 나는 장가를 들었으니 그러므로 가지 못하겠노라 하는지라. 종이 이르되 주인이여 명하신 대로 하였으되 아직도 자리가 있나이다. 아멘. 우리 하나님 말씀 누가복음 사 장 십팔 절 말씀, 요 절 말씀 묵상합니다. 주의 성령이 내게 임하였으니 이는 가난한 자에게 복음을 전하게 하시려고 내게 기름을 부으시고 나를 보내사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눈먼 자에게 다시 보게 함을 전파하며 눌린 자를 자유롭게 하고. 아멘. 옆 사람에게 인사합시다. 오늘도 승리합시다. 좋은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예, 앞으로 이틀 정도, 오늘이 금요일, 토요일, 주일 남았습니다. 우리 봄 새생명 초청잔치가 우리가 마음으로 작정하는 태신자들을 어떤 마음을 가지고 모셔올 것인가 많이 묵상하다가 그래, 이 말씀이 가장 우리에게 또 도전이 되겠구나 하는 그런 말씀입니다.
한 영혼을 주의 전으로 모셔오는데 쉽지 않습니다. 왜냐하면은 영적인 전쟁이라 했지 않습니까? 사단 마귀들의 역사가 굉장히 심합니다. 그래야 하기 때문에 우리는 이 하나님 말씀을 꼭 마음에 묵상하면서 혹시라도 마음에 낙심이나 좌절하지 말고, 하나님, 우리는 주의 말씀 붙잡고 하나님이 가장 원하는 것, 모든 사람이 구원받으며 진리를 아는 데 이르기를 원하노라 하는 것이 바로 하나님의 마음이고 하나님의 뜻인데, 이 일을 우리가 이루기를 원합니다. 이 마음 가지고 나갈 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힘과 능력을 주실 줄로 믿습니다. 오늘 주신 말씀 우리가 마음에 새기면서 우리 주위의 수많은 이런 환경들이 얼마든지 우리에게도 있을 수가 있습니다. 그럴 때는 이런 말씀 마음에 새기면서 하나님, 우리가 믿음으로 승리하기 원합니다. 구할 때 성령의 역사 가운데 하나님이 힘을 주실 줄로 믿습니다. 여기 보면은 바로 이 한 사람이 이 잔치를 벌이기 위해서 사람들을 초청합니다. 그런데 초청할 때 많은 것이 준비가 어느 정도 다 돼 있습니다. 보면은요, 십육 절 보면은 이르시되 어떤 사람이 큰 잔치를 베풀고 많은 사람을 청하였으니 그랬습니다. 요즘에 코로나 시국이기 때문에 보편적으로 하던 우리의 총동원 주일 새생명 초청잔치와는 그야말로 같이 할 수는 없습니다. 그러나 마음만큼은 그 마음을 가지고 같이 갔을 때 이제 아무래도 가을 정도 되면은 모든 것이 다 풀어지고, 지금 뭐 거의 다 이십오 일부터는 교회 내에서 식사도 하고 모든 것이 다 지금 오픈이 되었습니다. 이제 우리가 마스크 쓰고 방역수칙 지키면서 열심히 열심히 예수복음을 증거할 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긍휼을 베풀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이 잔치는 잔치가 되어져야 됩니다. 많은 사람이 모여서 뭔가 모르게 움직이고 활동성이 있고 그런 어떤 상황들이 되어져야 되는 것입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 모든 사람들이 각자 주신 사명과 직분을 잘 감당했을 때 이런 일들이 이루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잔치는 반드시 여러분 초대해야 됩니다. 알려야 돼요. 알리지 않으면 알 수 없지 않습니까? 우리 자녀를 결혼시킵니다. 우리 집에 이런 좋은 일이 있습니다. 아니면은 이런 힘든 일이 있습니다 하고 다른 사람에게 알려줘야만이 그 사람이 알 수가 있습니다. 알려주지 않으면 몰라요. 우리 복음의 잔치도 마찬가지입니다. 새생명 초청잔치도 바로 이런 일이 있습니다 하고 만민들에게 알리는 것, 그리고 만나는 사람들에게 예수 복음을 증거하는 것입니다. 초대교회가 우리가 모델로 본받아야 할 그런 바로 믿음생활을 했던 것도 사도행전 오 장 사십이 절에 그들이 날마다 성전에 있든지 집에 있든지 예수는 그리스도라고 가르치기와 전도하기를 그치지 아니했다 그랬습니다. 항상 관심이 그들의 관심은 모이면은 말씀 묵상하고 기도하고 나가면은 전하고, 이것이 바로 생활화가 되어 있습니다. 이래서 초대교회가 든든히 그 많은 예수 복음을 증거한다는 이유 때문에 많은 사람이 순교당하고 어려움 당하고 고통당해도 그들의 신앙은 흔들리지 않고 계속적으로 순교해 가면서라도 예수는 그리스도입니다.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그래도 예수 믿어야만이 구원받습니다 하는 담대한 복음을 증거하는 그들의 바로 신앙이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베드로가 복음을 증거할 때 믿는 자들이 삼천 명, 오천 명 회개하고 돌아온 역사들이 바로 일어났습니다. 우리도 이런 모델을 삼아서 어떤 상황이라 하더라도 예수는 그리스도입니다. 예수 믿어야만 우리가 구원받습니다. 이 복음을 담대하게 증거하는 여러분들이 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잔, 잔치는 준비가 되어져야 된다. 자, 십칠 절 중반절 말씀 보면은 잔치할 시간에 그 청하였던 자들에게 종을 보내어 이르되 오소서 모든 것이 준비되었나이다 하며 그랬습니다. 모든 것이 가정에서 아니면은 우리 모든 어떤 잔치를 벌어졌는데 그때 무엇을 준비하려고 허겁지겁하면은 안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모여서 이것이 준비되었는가 저것이 준비되었는가 모든 것을 체크하고 부족한 것은 무엇인가 아니면 우리가 어떻게 할 것인가 이 부분들도 바로 잘 해야 된다는 겁니다. 손님을 모셔오면은 손님을 섬길 수 있는 마음의 준비는 반드시 되어져야 됩니다. 그리고 예배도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하나님께 그들과 같이 예배를 드려야 되는데 예배도 무엇이 준비가 안 돼가지고 이거 되라 저거 되라 저거 되라 이거 되라 그러면은 이건 이 초청자에 대한 예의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선물이나 모든 방송 시스템이나 모든 안내 보는 것들까지도 다 전체적으로 모든 것들을 하나하나 바로 점검해 보시면서 그래 준비됐구나. 여기는 지금 뭐라 하겠습니까? 모든 것이 다 준비되었다고 그랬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다 준비되었는데 문제는 준비하는 측에서 문제가 아니라 초청자들이 거절했다 그 말이죠. 십팔 절 상반절에 다 일치하여 사양했다, 거절했다는 겁니다. 핑계의 사유는 얼마든지 있습니다. 보면은 우리가 기도할 때 하나님 이날 비 오지 않도록 아니면 환경과 여건들을 하나님 좋게 만들어 주세요 하고 이 기도는 여러분 우리가 많이 했습니다. 좋은 날씨 주실 줄 믿고요. 그러면서 이제 한 사람 한 사람 이 초청해서 오는 사람들의 바로 이 사양의 이유가 나옵니다. 십팔 절을 보면은 밭을 샀음에 아무래도 나가봐 봐야 되겠고 나를 양해해 달라 그랬습니다. 참석하지 못한 이유가 있습니다.
세상 것들을 사랑하고 물질적인 것 때문에 물질 우선주의, 즉 천국 잔치보다는 다른 게 관심이 있습니다. 아니, 하나님의 나라 천국 잔치가 얼마나 귀한 것인가를 이 마음에 지금 알지 못한 사람들입니다. 이 마가복음 십 장에 보면은 한 부자 청년이 나옵니다. 예수님께 찾아와서 영생을 얻는 법에 대해서 질문합니다. 계명을 지키라고 그럽니다. 예, 계명 다, 다 지켰습니다. 그래? 그러면은 너 부자지? 네 벌써 부자기 때문에 너 소유를 좀 팔아서 있는 것 팔아서 가난한 자를 좀 주라. 그랬더니 계명을 지켰다고 당당했던 그 바로 이 한 부자 청년이 가진 물질, 돈 이거 물질 이것을 팔아서 가난한 사람 좀 나눠주라. 그러니까 성경 말씀에 물질로 인해 슬픈 기색을 띠고 근심하며 가니라 그랬습니다. 이 돈 때문에, 물질 때문에, 세상 것 사랑하는 것 때문에 바로 이 영생의 귀한 기회를 놓쳐버리고 세상으로 나갑니다. 우리에게 가르침입니다. 물질 사랑함이 얼마나 뿌리가 됐고 이것을 탐내는 자들은 미혹을 받아서 믿음에서 떠났다. 디모데전서 육 장 십 절의 말씀입니다. 두 번째 사람도 역시 십구 절입니다마는 소 다섯 개를 샀음에 시험하러 가봐야 된다. 이유가 있지 않습니까? 보면은 이것도 많은 사업 때문에 내가 바쁩니다. 이겁니다. 즉 말하면은 우리 삶 가운데 분명히 열심히 활동적으로 일을 해야 됩니다. 그러나 더 중요한 것이, 어떤 것보다 더 중요한 것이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믿음으로 살아가는 것. 그리고 많은 사람들에게 이 가치성, 신앙 안에 믿음 안에 사는 축복이 얼마나 귀한 것인다는 것을 많은 사람의 그 가치성을 부여해 주는 겁니다. 가르쳐 주는 겁니다. 이 세상 살아가는 거 풀의 꽃과 같습니다. 풀도 시들고 꽃도 떨어집니다. 모든 부귀영화 그거 일시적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은 영원합니다. 바로 그것이 복음입니다. 복음. 예수 그리스도 복음입니다. 영원한 것을 추구하며 믿음으로 살아가셔야 됩니다 하는 것들을 그 영혼들에게 무엇이 중요한 것을 우리가 전파해 줘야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 사람은 장가를 들었기 때문에 가지 못한다고 그랬습니다. 아름다운 가정 이루는 거 참 이거 중요한 일입니다. 그 가정이 예수 그리스도 안에 살아가야 되는 겁니다. 가정도 중요하지만은 더 중요한 것은 그 가정이 주의 은혜 안에 살아가야 되는 것입니다. 사도행전 십 장에 보면은 고넬료 가정이 나옵니다. 그 가정이 경건하며 온 집이 하나님을 경외하고 백성을 많이 구제하고 항상 기도했더라. 즉 말하면은 모델된 가정입니다. 우리는 이 항상 모든 삶 가운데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믿음으로 살아가는 축복된 가정, 이를 위해서 우리 또 많이 기도해야 되는 것입니다. 이 세 종류 많은 사람들 이유는 다르지만은 다 초청 거절했습니다. 이것은 주님의 뜻을 몰라서가 아니라 잔치를 몰라서가 아니라 우선순위에 대한 관심이 지금 흔들립니다. 만나서 상담하고 얘기해 보면은 아, 그래요? 예수 믿어야 되죠? 그런데 조금 있다가요. 다음에요. 기회가 되면요. 안 믿는다는 것은 아니에요. 그런데 계속 미루는 겁니다. 왜요? 우선순위가 지금 이것이 중요하다는 겁니다. 그래 그들에게 우선순위에 대해서 우리가 가르쳐주는 겁니다. 이것이 더 중요한 것입니다. 그러면서 그 복음의 소식을 들어가지고 그들이 깨닫고 나면은 이제 우선순위가 바꿔지는 겁니다. 이걸 우리가 증거해야 되고, 또 초청자들이 사양했을 때 주인이 포기하지 않습니다. 낙심하지 않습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저는 우리 여러분도 같이 기도하시겠지만은 내일 모레 주일날 우리 마음과 뜻대로 모든 일이 잘 안 되었다 하더라도 절대 낙심하지 말라고 어제 말씀드렸죠. 낙심하지 마시고 오직 우리가 성령 충만한 마음 가지고 가을 잔치가 또 있습니다. 십일월 달에 이때 위해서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한다는 소망 가지고 주어진 환경과 여건에서 우리가 기도하며 구할 때 하나님 이것을 기뻐하실 줄로 믿습니다. 본문의 이십일 절 상반절에도 종이 돌아와서 주인에게 그대로 고하니 이에 주인, 집주인이 노하여, 노한 이유가 있죠. 즉 초청잔치를 초청했는데 그 초청잔치는 섬김을 위한 초청이었습니다. 바로 대접을 위한 초청이었습니다. 그들에게 부담을 주기 위한 것은 아니었다는 것이죠. 우리가 새생명 초청할 때 그 영혼들을 초청해서 예수 믿고 가장 중요한 것, 하나님의 나라 천국이 이런 곳입니다. 하나님의 나라 천국 가셔야 됩니다. 예수 믿어야 됩니다. 이걸 지금 증거하는 것인데 많은 어떤 부담을 가지고 이 초청잔치 오라는 것은 아닙니다. 여기 지금 주인도 마찬가지입니다. 초청했을 때 와서 잔치했으니까 먹고 좀 즐기십시오 같이, 이건데 부담 주는 거 아니지 않습니까? 금일봉 가지고 오세요, 뭐 이거 가지고 오세요 이러지 않았는데 그들이 다른 것 때문에 사양해 나가는 것. 이때 주인은 낙심하지 않고 다시 이 차 초청하지 않습니까? 이십일 절 중반절 보면은 그 종에게 이르되 빨리 시내와 골목에 가서 가난한 자들과 몸이 불편한 자들과 맹인들과 정인자, 저는 자들을 데려오라 하매 그랬습니다. 우리는 어떤 일들이나 이제부터는 행동 개시해라. 말로가 아니라 행동 개시 데려오라는 겁니다. 조금 적극적인 자세를 취하라는 것입니다. 바로 왜 그랬을까요? 영혼구원은 그만큼 중요한 일입니다.
내 자신의, 우리 개인의 자신의 어떤 부귀와 영화, 물질적인 부요함을 추구하는 것이 아니고 이 영혼구원이 얼마나 중요한 것입니까? 안 믿으면은 지옥 갑니다. 믿으면은 천국 갑니다. 그리고 이 영혼구원 하는 데는 사단 마귀들의 방해가 또 심하다는 겁니다. 주인이 전도할 장소를 지정해 줍니다. 성 안에 시내 골목에 가서, 즉 부자들이 사는 도시 가기도 하고 가난한 자들이 사는 좁은 골목길 가기도 하고 빈민가를 가기도 하고 어느 곳에나 가면서 영혼이 있는 곳에 가서 복음을 증거하라 그 말입니다. 초청하라 그 말입니다. 그랬을 때 초청하는 자는 항상 어떤 상황이라 좀 적극성 있기는 있어야 됩니다. 그래요? 다음에 다음에 예수 믿을게요. 다음에 가겠습니다. 그러면 예, 그래요. 다음에 하세요. 그러지 말고 그러더라도 시간 좀 내주십시오. 그러더라도 가셔야 됩니다. 하면서 뭔가 모르게 조금 긴급성과 중요함을 그들에게 강조해 줘야 되지 않겠습니까? 보면은 조금씩 이십이 절에 종이 이르되 주인이여 명하신 대로 하였으되 아직도 자리가 있나이다 그랬습니다. 빈자리를 바로 채우라 그 말입니다. 하나님이 영원구원은 포기하지 않습니다. 땅끝까지 복음을 증거하라고 말씀을 했고, 우리는 이 일을 하는데 조금이라도 이 게을리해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주일날 예배 드릴 때 보면은 참 빈자리가 많이 있죠. 보면은 이런 부분들을 볼 때마다 하나님 빨리 이 코로나 이 모든 전국에서 벗어나서 이런 신앙에서 다 벗어나서 옛날과 같이 이 모든 좌석이 가득 차서 서로가 예배 드리며 주일날에 많은 영혼들이 모여서 찬양하고 하나님 감사합니다. 매 주일마다 예수 믿겠습니다 하는 영혼들이 하나님 전에 와서 등록해서 예수 믿겠다는 그런 결단, 이런 시기가 또 전에 같이 돌아와서 우리 모든 믿음의 사람들이 기쁨 가운데 은혜 가운데 바로 같이 예배하고 찬양하고 그리스도 안에서 참된 교제할 수 있는 그런 시기가 지금 이제 돌아옵니다. 이걸 마음 가지면서 이제 우리 마음의 준비도 그런 준비가 되어져야 될 줄로 믿습니다. 지금까지는 하나님의 교회 초청에 오는데 서로 부담이었습니다. 무엇이 오는 자체가 부담이었습니다. 그러니 우리 마음 자체도 심적인 부담이 있었고 오는 그들도 그랬고, 그런데 이제 우리가 이런 모든 것들을 다 벗어버리고 이제 새로운 마음을 가지고 그 영혼들을 위해서 좀 적극성을 가지고 마음으로 기도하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이 잔치집에 채울 방법, 제가 이 이십삼 절 말씀을 같이 한번 큰 소리로 묵상해 보시기 바랍니다. 읽겠습니다. 시작. 주인이 종에게 이르되 길과 산 울타리로 가로 나가서 사람을 강권하여 데려다가 내 집을 채우라. 이겁니다, 여러분.
많이 우리가 묵상한 말씀입니다. 이 새생명 초청잔치나 총동원 주일이나 전도에 관한 말씀 묵상할 때마다 우리가 이 말씀을 마음으로 새기는데, 사람을 강권하여 데려다가 내 집을 채우라. 간곡히 청하자 그 말입니다. 다른 의미로 좀 재촉하자. 더 의미가 있다. 이것은 쉽게 포기하지 맙시다. 이런 의미가 다 들어있습니다. 우리같이 지정해놓고 태신자를 작정해서 기도하는 그 영혼들, 강한 내 마음의 의지를 가지고 하나님 저 영혼 예수 믿어야 됩니다. 그리고 뭔가 머리가 좀 포기하지 말고 간절한 마음을 간구할 때 하나님께서 은혜 주십니다. 그러죠? 안 믿으면 여러분 지옥 간다니까요. 되겠습니까? 같이 손에 손을 잡고 하나님의 나라 천국에서 만나보자. 하나님의 나라 백성으로서 이렇게 살아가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이런 마음 가지고 여러분들이 한 이틀 남아있는 이 날 잘 준비해서 아름다운 열매를 맺어 나가시길 바랍니다. 말씀 마칩니다. 우리는 강권하여 데려다가 내 집을 채우라고 그랬습니다. 하나님의 집, 하나님의 교회, 하나님의 성전 가득가득 채워나가는 그런 귀한 초청잔치가 되었으면 합니다. 강권할 이유가 몇 가지가 있습니다만은 다시 말씀드리면은 영혼을 살리는 일에 우리가 채우셔야 됩니다. 교회가 무엇입니까? 불러 모으다. 세상 사람들을 불러 모아서 그들에게 예수 복음을 증거하고 예수는 그리스도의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예수님 믿어야만이 우리가 천국 갑니다. 안 믿으면은 고통스러운 지옥 갑니다. 이것을 담대하게 모든 사람에게 증거하는 바로 그의 사명을 감당해야 됩니다. 영혼 구원하는 일을 감당하셔야 돼요. 영혼 살리는 일이기 때문에 우리는 강권해야 된다는 겁니다. 또 강권할 이유가 그냥 대충 해서 되는 일이 아니라 사단은 마귀란 놈들이 우는 사자와 같이 삼킬 자를 찾는 겁니다. 마귀란 놈은 준비하고 마귀란 놈은 계획을 세워서 믿음의 자녀들을 어떻게 하면은 넘어지게 할까, 예수를 못 믿게 할까, 이렇게 하면 연구하고 있는데 우리 믿음의 사람들이 더 이것들보다는 강한 힘을 가지고 예수 보혈, 좌우의 날선 금보다 예리한 하나님의 말씀, 이것을 붙잡고 나가야 되는데 그렇지 못한다면 이 영적 전쟁에서 이기기가 쉽지 않습니다. 그리고는 이와 같이 말씀 바로 무장해서 성령의 전신갑주를 입고 이것들을 물리쳐 내 나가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리하였을 때 그야말로 이 잔치가 천국 잔치가 되어서 많은 사람들이 모여서 그리스도 안에서 참된 교제를 하며 하나님의 나라 소망하는 축복된 잔치가 될 줄로 믿습니다.
이 말씀 깊이 마음에 새기면서 그렇구나, 바로 강권해야 되겠구나, 간절히 청해야 되겠구나, 내 마음에 강한 의지를 가져야 되겠구나, 쉽게 포기해서는 안 되겠구나, 이런 마음을 가지고 우리가 남은 기간 동안 간절한 마음으로 사모하는 마음으로 기도할 때 하나님은 긍휼히 여기사 우리의 간구함을 들으시고 하나님의 때가 되매 열매 맺는 역사가 일어나도록 은혜를 주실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드립니다. 우리가 새생명 초청잔치에 강권하여 데려다가 내 집을 채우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이런 사모하는 마음을 갖고 지금까지 기도해 왔으니 하나님 마무리 잘 하여서 우리 주님 은혜 가운데 좋은 천국잔치가 될 수 있도록 은혜를 내려 주시옵소서. 새생명 초청잔치를 위해서 박달승 권사님 감사물질을 드렸습니다. 양한승 권사님 감사물질을 드렸습니다. 귀한 물질 드리는 사랑하는 우리 권사님들 함께해 주시고 이 물질이 밀알이 되어 새생명 초청잔치 하는데 귀하게 사용될 수 있도록 성령 하나님께서 역사해 주시고 은혜 내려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지금은 우리를 수많은 죄악 가운데서 구원해 주신 예수 그리스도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무한하신 사랑과 성령님의 충만한 은혜가 주님 말씀 꼭 붙잡고 믿음으로 승리하기 위해 고개 숙인 하나님의 자녀들 머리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